친구들아, 잘 지내고 있지? 오늘도 예배 잘 드려.
높은뜻파주교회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지금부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신앙 고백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처음이며 마지막이신 예수님. 요한계시록은 성경 육십육 권 중 가장 마지막 책이에요. 요한계시록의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이름이에요. 그러면 계시란 무엇일까요? 계시는 숨은 것을 드러냄, 펼쳐서 보여줌이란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감춰졌던 하나님의 뜻을 성령을 통해 알려주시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무엇을 알려주신 것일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에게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예수님에게 보여주셨고, 예수님은 천사를 통해 사도 요한에게, 사도 요한은 다시 일곱 교회에게, 그리고 모든 교회와 우리에게까지 알려주셨어요. 요한계시록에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수십 년 만에 만난 예수님, 지금 일곱 교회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놀라운 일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계시의 말씀을 읽어주는 사람, 그것을 듣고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했어요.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에요. 일곱 교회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 말씀을 알려주고 싶으셨을까요?
일곱 교회는 엄청난 박해를 당하고 있었어요. 이들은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라는 위협을 받고 있었죠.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비참하게 죽거나 잡혀가 고통을 당했어요. 일곱 교회는 아직 어린 교회들이에요. 사도 요한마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잡혀 밧모섬에 갇혀 있었어요. 일곱 교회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매일 위협과 싸워야 했어요. 이러한 때에 사도 요한으로부터 예수님의 계시가 담긴 편지가 전해진 거예요. 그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 편지에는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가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어요. 어느 날 사도 요한은 홀로 예배를 드리며 어린 일곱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사도 요한은 성령에 감동되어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어요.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게 보내라. 그 음성이 누구인지 보려고 돌아섰을 때 너무 놀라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죽은 사람같이 되었어요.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던 연약한 모습이 아니었어요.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영광스러운 왕, 심판주의 모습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한번 죽었으나 보아라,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죽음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는 일곱 촛대는 바로 일곱 교회라고 말씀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일곱 교회와 함께 하시며 그들의 형편을 다 살피고 계셨던 거예요. 또한 예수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셔서 생명과 심판의 주관자가 되신다고 말씀하세요. 이것은 일곱 교회를 향한 위로와 용기와 소망의 말씀이에요. 하지만 세상의 권세로 목숨을 위협하는 자들에게는 경고의 말씀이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곱 교회가 박해 가운데서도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알파요 오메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영원히 살아계신 생명과 심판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셨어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오늘의 교회에게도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때가 가까워졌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형편을 살피시고 계세요. 우리 모두 영원히 살아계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어린이들 되어요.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까워졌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형편을 살피시고 계시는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격려가 됩니다. 우리 모두 영원히 살아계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대림절의 기간 되게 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높은 뜻 파주교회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